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 기대를 모았던 현역가왕이가 예기치 못한 형평성 논란에 휘말리며 파란을 일으키고 있다. 시작도 하기 전부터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불거진 공정성 문제는 이번 시즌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가운데 그 중심에는 바로 톱스타 박서진과 신유가 있다. 이들의 예선 면제와 본선 직행 결정이 알려지자마자 팬들은 당혹감을 넘어 충격에 빠졌다. 과연 이 논란의 배경은 무엇일까? 그리고 왜 박서진과 신유가 이처럼 특혜 의혹의 중심에 서게 되었을까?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단연 최고로 손꼽히는 박서진과 신유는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화려한 커리어를 쌓아온 인물들이다. 이들의 합류가 발표되었을 때 팬들은 환호했지만 예선을 거치지 않고 본선에 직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분위기는 급변했다. 팬들은 이 결정이 다른 참가자들에게 불공평하다고 느끼고 있으며 이에 따라 형평성 논란이 불붙기 시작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핵심은 공정한 경쟁을 통한 신인 발굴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유명한 스타가 예선을 건너뛰는 것은 명백한 특혜로 여겨지기 때문이다. 박서진과 신유의 합류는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높이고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는 시각도 존재한다. 일부 팬들은 이러한 선택이 프로그램의 성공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오디션의 본질을 훼손할 위험이 크다고 주장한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정체성은 신인을 발굴하고 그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데 있는데 이미 확고한 팬층을 가진 스타가 본선에 직행하게 되면서 이 취지가 크게 퇴색되었다는 것이다. 팬들은 특혜와 형평성 문제를 안고 시작하는 현역가왕이가 정말 공정한 경쟁의 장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한편 박서진과 신유의 예선 면제 결정은 기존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다. 그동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은 공정한 경쟁과 엄격한 심사 기준으로 신뢰를 쌓아왔기에 이번 결정이 주는 충격은 더욱 크다. 특히 트로트 오디션 팬들은 프로듀스 시리즈와 아이돌 학교의 투표 조작 사태로 인해 조작과 특혜에 민감하게 반응해왔으며 이로 인해 더욱 강력한 반발이 일어나고 있다. 일부 누리꾼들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현역가왕이의 공정성 문제를 공식적으로 제기하며 경찰 수사를 촉구하기도 했다. 이는 단순한 불만을 넘어 법적 문제로까지 번질 가능성을 예고하며 프로그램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시청자들은 현역가왕이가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특혜와 전략적 선택으로 가득 찬 프로그램이 아닌 진정성 있는 무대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 이에 따라 팬들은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요구하고 있다. 첫째, 모든 참가자에게 동등한 기회를 부여해야 한다는 것이다.
둘째, 예선을 통과한 참가자들만 본선에 진출할 수 있도록 룰을 강화할 것을 주장하고 있다. 셋째, 프로그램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예선과 본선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진행 상황을 공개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다. 팬들의 이러한 요구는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닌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을 지키기 위한 합리적 제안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현역가왕이 제작진은 공정성에 대한 비판에 대해 공평하고 형평성을 고려한 룰을 마련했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팬들은 이러한 해명에 쉽게 수긍하지 못하고 있다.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단순한 해명이 아니라 투명한 운영과 명확한 기준이다. 특히 박서진과 신유의 예선 면제 결정에 대한 구체적인 해명이 부족하다는 점에서 팬들은 앞으로도 공정성 문제에 예민하게 반응할 것으로 보인다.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발생한 여러 조작과 특혜 논란이 트라우마로 남아있어 이번 사태가 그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보다 강력하고 확실한 조치가 필요하다. 현역가왕이는 프로그램의 형평성 논란을 극복하고 시청자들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중요한 과제를 안고 있다. 특히 이번 논란을 계기로 오디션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다시 한번 정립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요구가 거세다. 트로트 팬들은 프로그램이 단순히 특혜와 논란에 휩싸인 무대가 아닌 진정한 경쟁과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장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고 있다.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팬들과의 소통이 필수적이다. 팬들은 현역가왕이가 경쟁을 넘어선 음악적 소통의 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으며 이번 형평성 논란이 단지 일시적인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기를 희망하고 있다. 현역가왕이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서 다양한 세대의 가수들이 함께 무대에 올라 각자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대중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팬들은 다양한 무대 구성과 화려한 연출을 통해 트로트 음악을 더욱 대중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장르로 표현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대가 프로그램의 발전을 이끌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다. 프로그램이 팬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진정성 있는 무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제작진의 신중한 판단과 공정한 운영이 필요하다. 팬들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히 인기 스타들의 무대가 아닌 진정한 재능을 발견하고 응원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다. 이번 형평성 논란을 딛고 현역가왕이가 공정성과 감동을 모두 갖춘 새로운 차원의 트로트 오디션으로 성공하길 바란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모든 참가자가 멋진 무대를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또한 최근 현역가왕 이에서 불거진 형평성 논란 속에서 박서진과 신유에 대한 특혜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지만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 두 가수의 무대 위에서의 탁월한 능력과 영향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박서진과 신유는 단순히 대중의 인기를 얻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 장르의 가치를 세계적으로 알리고 한국 대중음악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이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은 박서진의 무대 매력에 주목하며 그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고 평가한다. 특히 그의 강렬한 에너지와 감정 표현은 트로트를 생동감 넘치는 음악으로 재탄생시키며 관객을 단번에 몰입시키는 힘이 있다는 분석이다. 박서진은 고유의 소울풀한 음색과 탁월한 장악력으로 단 한 번의 무대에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가 단순한 전통음악을 넘어선 독특한 감정 표현의 장르임을 널리 알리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박서진의 스타일이 국제 무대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상징한다고까지 말한다. 또한 신유의 음악적 스타일에 대해서도 높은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신유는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결합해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대중 친화적인 음악 스타일을 선보인다. 국제 트로트 음악 전문가들은 신유가 가진 감미로운 목소리와 차분한 음색이 대중들에게 편안함과 감동을 주는 동시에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외국인 관객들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고 분석한다. 신유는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로만 머무르지 않고 트로트의 본질을 살려 음악적 정통성을 유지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는 트로트를 한국을 넘어 세계로 전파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렇듯 박서진과 신유가 가진 탁월한 무대 매력과 가창력은 특혜 논란 속에서도 이들을 가수로서 인정하게 만드는 이유로 작용한다. 일부 국제 분석가들은 예선 없이 본선에 직행한 이들이 특혜 논란에 휩싸인 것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이들이 가진 탁월한 재능이 오히려 이 논란을 무색하게 만들 수 있다고 본다. 이들은 이미 많은 무대를 거쳐 뛰어난 실력을 입증해왔으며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해왔기에 단순한 특혜라는 시선보다는 실력의 검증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특히 박서진과 신유의 합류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불어넣으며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새로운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국제 전문가들은 또한 박서진과 신유가 트로트를 글로벌 음악 시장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다. 박서진의 감정 표현력과 신유의 편안한 음색은 트로트를 접해보지 못한 외국인들에게도 큰 호감을 줄 수 있는 요소라는 것이다.
이들은 트로트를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머무르는 음악 장르로 보는 대신 글로벌 무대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독특한 장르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한다. 이러한 면에서 두 사람의 현역가왕이 출연은 트로트를 새로운 세대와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다. 물론 특혜 의혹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다. 일부 시청자들은 여전히 박서진과 신유가 예선 없이 본선에 진출한 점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으며 제작진의 결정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전문가들은 두 가수의 실력과 무대 매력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한다. 그들은 트로트를 단순히 과거의 유산으로 남기는 대신 현재와 미래의 음악으로 재해석해 대중에게 다가가는 중요한 인물들로 평가받고 있다. 마지막으로 현역가왕이를 통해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히 경쟁의 장을 넘어 한국의 독창적인 음악 문화를 소개하고 확산하는 플랫폼이 될 수 있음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전문가들도 많다. 박서진과 신유와 같은 탁월한 가수들이 오디션 무대에서 보여주는 다양한 퍼포먼스와 감정 전달은 트로트 음악이 현대 음악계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음을 입증하는 사례가 될 수 있다.